음, 이주 드레이브. 초반 뚫으면 이기는 거고 못 뚫으면 지는 거고. 초반 괜찮네요. 파멸의 길이 좀 거슬리긴 하지만 요 정도로도 뭐 괜찮습니다. 일 턴에 쉬고 이 턴부터 하도록 하죠. 이 턴 고고싱! 원샷! 한 번에 상대방이 이걸 모든 걸 끊을 수는 없어요. 거미만 안 나오면 되는데 오케이. 조금 아쉽네. 육 딜밖에 못 주겠네. 아, 얘네 육 딜 아니구나. 다 털렸네 필드. 에라이. 세상에 맙소사. 목적이 초반에 밀어붙이는 거기 때문에 이거 안 쓸 수는 없었어. 여기서 저거 일단 끌어당기고요. 상대방 올 거고. 이거 끌어당기고. 뭐 천천히 가도록 하죠. 우리가 지진 않았으니까. 드레이브. 저기도 이제 그냥 필드 그냥 쌌죠 요거지? 오케이. 파멸의 길. 상대방이 여기서, 여기서 끊으려 그러면 바로 정리하면 되고요. 오우. 저런. 일단 요렇게 정리, 정리하는 걸로 해야겠네. 요래 가야겠다. 아, 필드가 완전 밀리는데? 이제 뭐 벙카드로 요거를 어떻게 처리하던 거 해야 되는데 그게 하기가 힘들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 야, 한 장 버릴 거가 굉장히 아쉬운가 보네요, 상대방. 뭐 좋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 요걸로. 이게 또 살해를 안 하면 데미지를 안 주거든. 와우. 살해를 무조건 해야 되는 상황을 만들어 주시네. 검이 좋구요. 상대방이 그냥 와주면 좋으련만 안 오겠지? 오케이, 이 정도는 마무리 지읍시다. 하고 무조건 달려가고요. 고고고고고고고. 오케이. 야, 슈퍼 드로우도 가능하겠다. 저 deck이 또 힐링이 없어서 사실 많은 것들이 가능하죠. 와우. 뭐 얼마나 찍어, 찍어내려고 저거. 드로우 좀 보면서 갑시다 뭐. 오. 한 번 더 드로우 보고요.
호호. 여기서 바로 요렇게. 아직 킬각까지는 아니니까 조금 더 돌아가도록 하죠.
눈앞에 멈춘 모래가 문제거리뿐이네.
오, 야, 이걸 잡을 수가 있어, 상대방?
이건 너무 뻔한데?
대단하다. 와, 이걸 잡았어. 웬만하면 좀 킬각 이걸 못 잡을 거라 생각해서 줬었는데, 아, 이래 되면 이번 턴만 버티면 됩니다. 하고, 자, 여기서 요렇게 한번 쳐볼게요. 상대방이 뭐든 쓰겠지. 오케이, 잘했다. 이 정도까지 만족하고 다음 턴 머리 두 번 찍으면 돼요. 어! 알았어. 한 방 찍어요. 빠세! <laughs> 한 방 더 찍읍시다. 빠세! 안녕! <laughs> 와, 씨. 필드 진짜 멋있게 정리했는데 머리 그냥 찍으면 돼. 어, 이게 괜찮은데요, 생각보다? 아, 한 번 더 용덱이네요. 초반 한번 잘 뚫어봅시다. 음, 유닛 중심으로 초반을 다시 밀어붙여 봅시다.
사막은 내 편이다.
어허. 일 턴에 쉬세요.
내 팀이 뭐야?
에라이. 쉬는 게 좋을 뻔했는데 상대방 내내. 녹서스의 영광. 오케이.
폭탄 설치 완료.
센 건 없나 보네요. 일단 쓸 수 있는 거 다 쓰면서 갑시다.
내 이름 길이 전해지리.
없다고? 할 수 있는 게? 잘 가요. 오케이.
올라가.
요, 요 정도만 해도 뭐 사실 할 수 있는 거 다 있지. 좋아요.
겉모습만
바나 바나 쉬바나.
내 분노를 느껴봐.
자, 여기서 요렇게 한 번 더 데미지를 주고요.
제국을 위해, 녹서스의 영광을 위해.
그리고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유물 사냥꾼까지 한 번 더 내주고요.
여기서 움직이지 않으면 죽음뿐이야.
음흠. 뭐 용 같은 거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지켜보고
갑시다.
전쟁의 냄새가 나는데.
공격 한번 가야죠. 상대방 일 남는데. 잘 가요. 야, 상대가 조금이라도 말리면 그 틈을 파고들고 게임을 이기는군요.
법을 우리가 이런 것을.
얍스.